사실 이런 이야기하면 의사들 입장에서는 별로 안 좋아하긴 하죠. 수술하는 의사가 수술의 부작용을 말하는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척추수술 15년차 척추외골수 장근수 원장입니다.
원장님, 그런데 협착증 수술에도 부작용이 있어요?
당연하죠. 첫 번째로 감염과 출혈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몸의 어느 부위를 수술하든지 간에 상처가 생기면 그 부위에 염증이 생기고 균이 들어가면 감염이 발생할 수 있고요. 우리 몸의 모든 곳은 혈관이 있기 때문에 그 부위에 상처가 생기면 피가 고여서 출혈이 되고 혈종이 생겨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항생제라든가 지혈제를 잘 쓰면 조절이 잘 되고, 염증이라든가 피가 고여서 신경을 누르게 되면 간단한 세척술을 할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경우는 잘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시경 수술은 항상 깨끗한 생리식염수로 세척하면서 수술하기 때문에 감염과 출혈 우려가 가장 적은 수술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신경 부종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신경이 눌리면 염증이 생기고 이제 아파서 수술하게 되는데요. 눌린 신경이 수술에 풀리게 되면 신경이 잘 통하게 되면서 혈액순환도 원활하게 됩니다. 그러면 눌린 부위가 붓게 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신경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신경이 이제 부을 때는 증상이 좋아졌던 엉치라든가 다리가 다시 저리거나 아파오고 또 근육이 또 뭉치고 쥐가 내리는 듯한 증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MRI를 찍어보면 진짜로 신경이 부어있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이럴 때는 스테로이드 약물 치료를 한다든지 아니면 신경 차단술들을 통해 가지고 적절한 약물 치료를 하면 되고, 시간이 지나면 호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척추 불안정증입니다. 협착증 환자분 자체가 수술할 정도가 되면 그 분절의 마디는 불안정증이 있다는 것을 시사하게 됩니다. 그 부위가 불안정증이기 때문에 디스크도 좀 어느 정도 흘러나와 있고 뒤쪽에 후관절도 두꺼워져 있으며 황색인대도 비후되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위가 신경이 눌려서 협착증이 돼서 수술하게 되는 건데요. 수술 후에 두꺼워진 인대라든가 뼈를 제거하게 되면 불안정증이 좀 더 진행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는 많지는 않고요. 수술로 인해서 불안정증이 더 진행됐다기보다는 기존에 불안정증 환자이기 때문에 수술 후에도 불안정증이 지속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되도록이면 정상 조직을 최대한 보존하는 게 수술 후에 불안정증 진행하는 걸 조금이라도 줄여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면에서는 내시경 수술이 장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최대한 정상 조직을 보존하고 병변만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시경 수술도 수술 후 불안정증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미리 대처할 수가 있는 수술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관절 낭종 발생입니다. 협착증이 있다는 것은 그 마디에 척추 불안정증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앞쪽에 큰 관절인 디스크가 있고 뒤쪽에 작은 관절 후관절이 있는데요. 이 후관절은 말 그대로 뼈와 뼈가 만나는 관절면이 있습니다. 이제 그 부위가 불안정이기 때문에 관절염이 와 있고 뼈가 자라 있고 황색인대가 두꺼워지는 병이 협착증입니다. 이 부위를 제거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관절을 좀 건들기 때문에 그 부위가 계속 불안정증이 남아 있으면 염증이 생기고, 염증이 낭종, 주머니 형성해서 물주머니가 되면 그 자체가 관절 낭종이 해가지고 신경을 누르는 압박 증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수술해서 꼭 낭종이 발생했다기보다는 관절염이 있는 후관절을 수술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발생하는 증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서도 척추 내시경이 장점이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뇌척수액 유출입니다. 신경은 경막이라는 막에 쌓여 있고 그 안에 뇌척수액이 흐르고 있으며, 협착증이라는 거는 수십 년간 눌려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막이 얇아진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할 때 보면 경막이 너무 얇아져서 뇌척수액이 셀 수가 있고, 얇아진 막을 수술하다 보면 거기에 이제 구멍이 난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그 부위를 우리가 봉합해 준다든지 아니면 이제 봉합하기가 너무 작은 경우는 패치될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큰 문제 없이 잘 막히게 되고 보행하는데 큰 문제는 없는데요. 만약 계속 새게 되면 상처 부위가 젖어서 염증이 잘 생길 수가 있고, 뇌척수액이 새면 두통이 잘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이럴 경우 절대 안정을 취한다든지 블러드 패치라고 해가지고 막아준 방법도 있고요. 배액관을 넣어가지고 상처가 아물 동안 뇌척수액을 바깥으로 빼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경우도 척추 내시경을 이용해서 수술하게 되면 경막이 얇아진 부분이라든가 구멍이 나온 경우를 아주 초기부터 잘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의 예후를 좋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불유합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협착증은 대부분 단순 감압술로 수술할 수가 있는데요. 협착증의 위치가 척추 사이 구멍이 있는 경우라든가 디스크가 심하게 동반되어서 마미총 증후군 같은 하지 마비 및 대소변 장애가 동반된 경우, 그리고 협착증이 재발돼서 광범위한 골 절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수술이 어려워진 경우는 우리가 수술 후에 나사못 고정술 및 추체간 골유합술 같은 유합술을 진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척추관 협착증도 대부분 나이가 많은 고령 환자들이 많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유합술 및 나사못 고정술을 하게 된 경우 약 3에서 5% 정도 불유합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수술 후에 일시적으로 좋아진 걸 느꼈다가 척추 협착증 있는 마디는 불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움직일 때마다 다시 허리가 아플 수가 있고, 그 부위를 지나는 신경이 자극돼서 신경인성 파행이 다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의사 및 환자 모두 곤란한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유합술을 시도한 경우는 반드시 유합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추체간 골유합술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디스크를 다 제거하고 그 사이에다 인조뼈를 이식하게 되는데, 인조뼈를 이식하기 전에 그 디스크를 제거하고 그 위아래로 연골을 깨끗하게 제거한 상태에서 인조뼈를 이식해야 혈액순환이 되면서 애기뼈가 생기고 이제 점차 어른뼈가 되면서 유합이 되는 겁니다. 디스크 위아래 연골을 깨끗이 정리한 작업에서도 아무래도 내시경을 깊숙이 넣어서 확인하게 되면 좀 더 꼼꼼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불유합 같은 경우도 내시경을 이용해 수술한다면 연골을 깨끗하게 다듬는 과정에서 더 선명하게 그리고 섬세한 작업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유합을 좀 더 촉진시킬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이 생겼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감염과 출혈이 발생하게 되면 적절한 항생제와 지혈제를 사용하게 되고, 대부분은 안정을 취해주면 자연적으로 흡수되고 염증도 가라앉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염증이라든가 출혈이 잘 흡수되지 않고 점점 상태가 심각해지면 상처를 다시 열어가지고 세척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20-30분 내로 빨리 잘 끝나게 되겠습니다. 척추 불안정증이 수술에 더 진행이 되면 그 부위를 안정화시켜주는 운동치료를 할 수가 있겠고요. 또한 척추 인대를 강화시켜주는 프롤로 치료, 나사못 고정술 및 골유합술을 시행해서 안정화시켜주는 수술이 2차적으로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관절 낭종이 발생하면 스테로이드 주사 치료를 해가지고 낭종의 크기를 줄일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낭종이 너무 커가지고 신경을 누르면 그 부위만 내시경을 이용해서 제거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관절 낭종이 계속 재발한다면 결국 관절의 문제이기 때문에 관절을 고정시켜주는 나사못 고정술 및 골유합술을 최종적으로는 선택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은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나요?
아닙니다. 이러한 부작용들은 대부분 확률이 아주 적습니다. 저희 경험을 보면 대부분 1% 미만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환자분 본인에게 발생하게 되면 그건 확률이 100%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점들을 고려하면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의사적인 요소도 있지만 환자 본인 스스로 관리를 잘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술과 담배, 비만은 척추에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특히 담배는 척추에 영양 공급을 원활하지 않게 해가지고 회복을 더디게 해서 여러 가지 합병증 확률이 조금씩 늘게 된다고 보고되어 있기 때문에 척추 환자는 꼭 금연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해드린 협착증 수술 부작용 좀 도움이 되셨나요? 협착증에 관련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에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이상 척추교실 장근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